아씨, 이거 엔비디아 샀었어야 되는데. 이런 생각 뭐하러 해요. 그 당시에 이미 그 판단을 하지 못했으면 이미 끝난 거야. 뭐하러 다시 생각해. 그래서 너 지금 이 순간 엔비디아 살 거야 말 거야 그거 결정할 수 있어? 솔직히 못하겠지. 그러면 앞으로 엔비디아가 떨어지든 오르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네 앞가림만 생각해. 이러는 거죠. MBTI 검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후 세계에 대한 질문이 아, 너무 흥미로운데요. 이 문장 자체도 흥미로워. 사후 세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음, 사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사실 우리는 이미 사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인 거죠. 그러니까 온 데가 뭐 어딘지 무세계인지 지옥인지 천국인지는 알 수 없어. 하지만 우리는 이 정해진 시간 동안 약간 지구에서 좀 재밌는 것도 하고 뭔가 배워보고 싶은 게 있으면 배워보고 친구들도 사귀어보고 이러려고 잠깐 여기에 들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사후세계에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. 잠깐 유희를 온 거라고요. 저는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해요. 그래서 저 이거 너무 흥미롭습니다. 알 수 없는 세계라서 더 흥미로운 것 같아요. 동의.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. 음, 그렇죠. 아, 이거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데, 약간. 아씨, 이거 엔비디아 샀었어야 되는데. 이런 생각 뭐하러 해요. 그 당시에 이미 그 판단을 하지 못했으면 이미 끝난 거야. 뭐하러 다시 생각해. 그래서 너 지금 이 순간 엔비디아 살 거야 말 거야 그거 결정할 수 있어? 솔직히 못하겠지. 그러면 앞으로 엔비디아가 떨어지든 오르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네 앞가림만 생각해. 이러는 거죠. 그래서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말아야죠. 후회하면은 뭐, 뭐 하겠어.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안 되잖아. 그냥 후회하는 마음만 드니까 생각 안 하는 편이에요. 완전 동의. 음. 너 왜 울어? 이거, 이거 맞죠? <laughs> 그래서 너 왜 우는 거야? 나도 같이 울고는 싶은데, 음, 그래서 너 왜 우는데? 이런 느낌이라서 약간 다른 사람의 배경? 다른 배경을 이해할 순 있지만 너의 감정을 이해하기는 힘들어. 하지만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진 않을게. 그냥 다른 사람들은 아, 이 상황에서 울 수도 있구나. 다른 사람은 저 상황이 웃긴가 보다. 그래서 웃는가 보다. 이렇게 이해할 수는 있는데 너의 감정을 이해하기는 힘들어. 동의. 왜요? 합방님 왜요? 혹시 상처 받으신 거 아니죠? 합방님이 지금 울어도 <laughs> 뭐, 아, 울 수도 있지. 아, 이런 순간에 우는구나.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왜 우는 거지? 이 근본적인 물음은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요. 힘들 때가 많아요.
에? 아니야! 내 친구가 운다? 친구야, 너 우는 거 자체가 나한테 마음이 아파. 이거거든요? 근데 나 이거 이거 때문에 울었어 하면은 아, 이런 걸로도 사람이 울 수 있구나 하는 거지. 너가 우는 그 자체에 대해서는 제 마음이 찢어지거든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알아줘요. 저 같은 사람도 있다는 걸 합방님도 이해해 주셔야 돼요. 합방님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기 힘들 때가 많은 것 같은데요? 저처럼? <laughs> 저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니까. 아, 웃기다. 에? 다음으로 넘어가시죠. 전화 통화를 거는 일은 참 가능한 피하고 싶다. 맞아요. 아, 저 전화 통화 진짜 힘들어요. 사실 처음에 디스코드 나왔을 때도 아니, 이런 게 왜 나오는 거야. 친구랑 게임을 할 때 왜 말을 해야 되는 거야. 막 모르는 사람이랑 왜 말을 해야 되는 거야. 이렇긴 했는데 그 지금은 많이 하다 보니까 편해지긴 했거든요. 근데 전화 통화 하고 싶지 않아요. 약간 예를 들어서 옛날에 막 짜장면집 주문할 때도 여, 여, 여보세요? 아, 저 짜, 짜장면 두 개 이렇게 하다가 아, 주소 먼저 말씀해주세요 하면은 갑자기 말이 꼬여가지고 아, 저, 저 사는, 사는 데는요. <laughs> 잠시만요. 이렇게 되거든요. 뭔가 <laughs> 대본 써놓고 말해야 돼. 할 말 적어놓고 짜장면 두 개, 뭐 탕수육 뭐 추가 이런 거 써놓고 집 주소도 미리 써놔야 돼. 당황스러우면 집 주소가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. 맞아요. 그래서 배달앱 나온 거 진짜 좋아요. 그쵸. 서브웨이 가는 것도 처음에는 진짜 공부 많이 해서 갔거든요. 서브웨이 혹시 가보셨나요? 가서 빵 먼저, 빵 고르기 전에 뭐 에그, 에그마요? 이런 거 먼저 고르잖아요. 비엘티? 이렇게 고르고 나서 빵을 골라주세요. 빵 고르고. 와, 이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지금이야 많이 가서 사실 맨날 똑같은 메뉴만 먹으니까 할 말이 똑같아져서 괜찮긴 한데 처음에 이거를 내가 혼자 갈 수 있을까? 그래서 서브웨이 후기 엄청 찾아보고 어떻게 주문해야 되는지 막 순서 찾아보고 공부해서 가긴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전화통화 건일 피하고 싶어요. 싫어. 우리 문자로 연락해. 오래전에 실수를 후회할 때가 많다. 없어. 내가 후회를 왜 해? 아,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어요. 나 방송을 조금 더 일찍 시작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, 근데 그때는 버튜버가 많이 없기도 하고, 지금이 좀 많이 활성화된 거기도 하잖아요? 그냥 잠깐 그런 상상을 해보는 거지? 하지만 그래도 지금이 좋아. 하면서 후회를 하진 않아요. 근데 그거 뭐 오래전에 안 했다고 실수라고 생각하지도 않고. 지금 버튜버 레드오션인가요? 음, 그런가?
음. 사실 유튜브도 레드오션이라고 하긴 하는데 지금 시작하는 사람 뭐 잘 되는 사람은 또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와, 레드오션이니까 야, 아예 시작하지 말자 하는 것보다는 혹시 내가 이 레드오션을 뚫고 될, 될 사람인가? <laughs> 이런 거 보려고 한번 와본 거죠. 아, 나는 적어도 내가 뭐 방송을 잘하든 못하든 그거는 어쨌든 내가 노력하면은 바꿀 수는 있는데 캐릭터가 나랑 잘 맞을지 아닐지는 아, 이거부터는 딱 잡고 갔으면 좋겠다 해서 이거 의뢰할 때 목소리랑 잘 어울리게 해주세요. 이게 첫 번째긴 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웃는 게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해서 <laughs> 이렇게. 아, 근데 웃을 때 아바타가 아니 아바타라고 하기 좀 그러니까 웃을 때 제 모습 어때요? <laughs> 아니 저도 제 모습을 보고 웃음이 나는데 다른 사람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음 괜찮아. 마음에 들어. 현타 오신 거예요? 아니요, 이거 진짜 웃는 거예요. <laughs> 약간 현타도 섞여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참 다른 사람들이 보는데 이렇게 약간 거울 보면서 이러니까 좀 부끄럽긴 하네요. 그래서 오래전에 실수를 후회할 때가 많다? 아유, 동의하지 않아요. 없어요. 철학적인 질문에 대해 깊게 생각하는 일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. 아니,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. 그런 얘기가 제일 재밌는 거 아닐까? 그런 거. 야, 이 철도 위에는, 한 철도에는 네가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, 여, 저 철도 위에는 모르는 사람 다섯 명이 있는데, 어쨌든 한, 한 곳으로 열차가 가야 돼. 너 어느 쪽으로 보낼래? 하면은. 아, 근데, 그건 너무 슬프다. 그런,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, 그런 상황이 생기면 여러분들 어떡할 거예요? 그래도 가족을 구하는 게 맞겠죠? 근데 저쪽이 만약에 유치원생 다섯 명이야. 그러면은 안 되겠는데. 그래서 저는 선택을 포기하겠습니다. 그냥 제가 달려나가서 그냥 제가 칠래요. 그래서 막을 수 있다면. 약간 캡틴 아메리카처럼 내가 막을 수 있다면 그렇게라도 하겠어. 그냥 여섯 명 다 살릴 수 있는 거니까. <laughs> 또 이렇게 얘기가 빠져버렸는데 이런 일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. 뭐 그렇게 극단적인 상황은 오지 않겠지만 분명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올 거거든요. 그런 선택을 대비해 놓고 그리고 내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은 무엇인가 미리 정돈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이거는 완전 시간 낭비 아닌 완전 시간 보내기 좋은 거죠. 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한다? 아니요.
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뭐야, 또 아이 <laughs> 사람이 변하지가 않아요. 사람이 변하지가 않네. 똑같네. 예나 지금이나. 진짜 이거 옛날에 언제 검사했는지 생각도 안 나거든요? 똑같네. 똑같이 뭐 아이엔티제이네. 그래도 저는 한결같은 사람이라는 걸 증명했어요.